반갑습니다. 네. 아, 인터넷으로 자동 손톱깎이를 구매했는데요. 근데 가장 현재 비싼 제품인가요? 네, 요 제품입니다. 네, 요 제품. 네. 아, 다른 유튜버 하시는 분들의 후기도 많이 보고, 그래서 반신반의하면서 샀거든요. 집에 애기가 있다 보니까. 근데 이제 처음에 배달이 딱 왔어요. 왔는데 이 제품으로 딱 왔죠. 근데 스위치를, 네, 지금은 소리가 나는데 처음에 누르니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불량이겠구나 해서 충전, 그 충전이 안 됐나 해서 충전기를 꽂았죠. 꽂았는데 한 이십 분이 흘렀나? 그래도 안 돼요. 그래서 아, 바꿔야 되겠다 해서 전화를 드렸죠. 전화를, 판매자한테 전화를 드리니까 이게, 음, 고속 충전기일 때는, 네, 이게 충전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충전기에, 네, 꽂았고, 꽂고 삼십 분이 흘렀어요. 이렇게 꽂고 삼십 분이 흘러서 이제 되겠지 하고 눌렀는데 안 돼요. 그래서 전화 드려서 환불 조치, 아니 반품 교환, 네, 교환하기로 했는데 교환하려고 빼고 누르니까 돼요. 네, 뭔, 무슨 말씀이냐면, 네, 충전 중에는 작동이 안 된다라는 거. 네. 그래서, 음, 갈았는데 괜찮아요. 어, 이걸 대고 단계는 일, 일 단계, 이 단계가 있습니다. 일 단계, 이 단계, 네, 멈춤 이렇게 있는데 이걸 켜고 손톱을 넣어서 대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. 전혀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고, 어, 잘 안 갈릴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잘 갈리고 예쁘게 깔끔하게 잘 갈렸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만족해서 저 같은 실수를 다른 분들도 하지 말라고 해서 이 후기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애기 있는 집은 참 좋을 것 같아요.